칠월 십일입니다. 한결같은 사랑이라는 제목으로 예레미야 삼십일 장 일 절에서 구 절까지 말씀을 읽겠습니다. 나 주의 말이다. 때가 오면 나는 이스라엘 모든 지파의 하나님이 되고 그들은 나의 백성이 될 것이다. 나 주가 말한다. 전쟁에서 죽지 않고 살아남은 백성이 광야에서 은혜를 입었다. 이스라엘이 자기 안식처를 찾아 나섰을 때에 나 주가 먼 곳으로부터 와서 이스라엘에게 나타나 주었다. 나는 영원한 사랑으로 너를 사랑하였고 한결같은 사랑을 너에게 베푼다. 처녀 이스라엘아, 내가 너를 일으켜 세우겠으니 네가 다시 일어날 것이다. 너는 다시 너의 소굴을 들고 흥에 겨워 춤을 추며 나오게 될 것이다. 내가 너로 다시 사마리아 산마다 포도원을 만들 수 있게 하겠다. 포도를 심은 사람이 그 열매를 따먹게 하겠다. 에브라임 산에서 파수꾼들이 어서 시온으로 올라가 우리 주 우리의 하나님 앞으로 나아가자 하고 외치는 날이 반드시 올 것이다. 참으로 나 주가 말한다. 너희는 기쁨으로 야곱에게 환호하고 세계 만민의 머리가 된 이스라엘에게 환성을 올려라. 주님, 주님의 백성을 구원해 주십시오. 이스라엘의 남은 자를 구원해 주십시오 하고 이렇게 선포하고 찬양하여라. 내가 그들을 북녘 땅에서 데리고 오겠으며 땅의 맨 끝에서 모아오겠다. 그들 가운데는 눈먼 사람과 다리를 저는 사람도 있고 임신한 여인과 해산한 여인도 있을 것이다. 그들이 큰 무리를 이루어 이곳으로 돌아올 것이다. 그들이 눈물을 흘리면서 돌아올 것이며 그들이 간구할 때 내가 그들을 인도하겠다. 그들이 넘어지지 않게 평탄한 길로 인도하여 물이 많은 시냇가로 가게 하겠다. 나는 이스라엘의 아버지이고 에브라임은 나의 맏아들이기 때문이다. 아멘. 이제 오늘부터는 북이스라엘의 회복에 대한 예언이다. 그렇게 볼 수 있어요. 내일까지. 본문이 그 내용이 뭐냐 하면 하나님께서 이제 이스라, 북이스라엘은 칠백, 주전 칠백이십이 년에 아수르에 망해서 뿔뿔이 흩어졌습니다. 근데 지금 남유다는 지금 아직은 완전히 망하지 않았지만 벌써 이미 포로로 잡혀가 있어요. 이제 그런 상태에서 지금 예레미야는 원래 남유다를 위해서 이제 예언했던 선지자이기 때문에 북이스라엘의 회복을 이렇게 지금 하나님께서 말씀하시고 그 선포하는 그 목적은 북이스라엘도 하나님께서 오래전에 칠백이십이 년 오래전이죠. 여기서 한 백 년 이상 되는데 그런 그때 망했던 북이스라엘도 하나님께서 회복시켜 주실 것이기 때문에 남유다가 베들레, 아니, 바벨론에 잡혀간다 할지라도 다시 회복시켜 줄 것이다. 그런 것을 이제 확실하게 하기 위해서 이제 이 말씀을 하셨다. 그렇게 볼 수 있습니다.
그래서 때가 오면이라는 것은 항상 하나님의 때, 그 하나님의 때는 결국 여기서는 북이스라엘을 회복시켜 주실 때다. 그래요. 그때는 다시 원래가 이스라엘은 하나님의 백성입니다. 그리고 하나님은 그들의 하나님이 되셨는데 이걸 다시 한번 확인하는 거예요. 새롭게 되는 게 아니라 이미 그렇게 돼 있는 걸 다시 이제 회복시켜 주시는 것이다. 그들이 포로로 잡혀가든지 딴 나라에 가서 이제 유리방하는 그런 상황을 삼았, 삼았, 살았지만은 이제 회복시켜 주실 것이다. 전쟁에서 죽지 않고 살아남은 백성이 광야에서 은혜를 입었다. 이거는 그 북이스라엘도 마찬가지로 전체 이스라엘 백성들이 출애굽해서 살았죠. 광야에서 또 살았죠. 그거 다 하나님의 은혜를 입은 것이다. 자, 그래서 나는 영원한 사랑으로 너를 사랑하였고 한결같은 사랑을 너에게 베푼다. 그렇기 때문에 뭐 그전에도 그 이제 출애굽해서 광야 다닐 때도 사랑하셨고, 또 지금 너희들 뭐 포로로 또 다른 나라로 끌려간 그것도 사랑, 그들도 사랑하시고, 한결같은 사랑이다. 하나님의 속성은 한결같은 사랑이다. 우리가 어떤 처지가 됐든 간에 언약 백성은 끝까지 사랑하신다 하면서 이제 앞으로 있을 일을 지금 이제 미리 예언해 주십니다. 처녀 이스라엘아, 내가 너를 일으켜 세우겠으, 세우겠으니, 처녀 이스라엘이라고 해서 그 전체를 말하는 것이 아니라 여기서는 역시 북이스라엘을 말하는 거예요. 내가 너를 일으켜 세우겠으니 내가 다시 일어날 것이다. 회복될 것이다. 하면서 너는 기뻐 춤추며 어, 나오게 될 것이다. 하면서 이제 그 축복하시는 그 하나 회복시켜 주시는 그 예를 지금 사마리아 산마다 포도원을 만들 수 있게 하겠다. 그래서 포도를 심은 사람이 그 열매를 따먹게 하겠다. 지금 다른 나라에서 살고, 살고 있던 사람들인데 사마리아 원래 살던 데로 데리고 와서 농사를 잘 짓고 포도 열매도 따먹게 하겠다 하는 것은 이제 다시 원래 그들의 삶의 현장으로 그들을 다시 회복시켜 주는 것이다. 에브라임 산에서 파수꾼들이 외치며 반드시 올 것이다. 외치는 날 반드시 올 것이다 하면서 어서 시온으로 올라가 주 우리의 하나님 앞으로 나아가자. 이것은 뭐냐면 북쪽 이스라엘에 있는 사람들이 과거 북이스라엘 그 여로보암 초대왕이 남쪽으로 예루살렘으로 가지 못하게 막았잖아요. 예루살렘 성전에 가지 못하게. 북쪽에다가 대체되는 성전을 만들어서 거기서 예배드리라. 그렇지만 이제는 그렇게 회복된 날에는 남쪽 시온으로 올라가 예루살렘 성전으로 올라가서 하나님께 제대로 예배를 드리자라고 외치는 날이 올 것이다. 그러니까 이제 육적으로만이 아니라 영적으로도 회복되는 날이 올 것이다.
하면서 이제 참으로 나 주가 말한다. 너희는 기쁨으로 야곱에게 환호하고 세계 만민의 머리가 된 이스라엘에게 환성을 올리라. 그러니까 야곱을 여기서 세계 만민의 머리가 되었다. 그렇게 이제 얘기해. 야곱의 그 이스라엘의 같은 나라 같은 이름이죠. 그러니까 북이스라엘 백성들에게 환성을 열라 하면서 주님, 우리의 주님의 백성을 구원해 주십시오. 그러니까 북이스라엘도 주님의 백성이죠. 이스라엘의 남은 자를 구원해 주십시오. 이게 남은 자 사상인데, 비록 범죄한 사람들이 많이 있습니다만은 하나님께서 남은 자를 별도로 이렇게 보호해 주셨기 때문에 그들을 이제 구원해 주신다는 거예요. 그래서 이스라엘의 역사는 끝난 것 같지만은 항상 하나님은 남은 자를 보존하셔서 구원의 날이 오면은 하나님께서는 그들을 구원해 주실 것이다 라고 하는 것을 믿고 지금 이들이 외치는 거예요. 자, 그러자 이제 하나님께서 내가 그들을 북녘 땅에서 데리고 오겠으며 땅의 맨 끝에서 모아오겠다 하면서 그 대상은 누구냐? 눈먼 사람, 다리를 저는 사람, 임신한 여인, 해산한 여인. 그러니까 사회의 약자들이에요. 그 다음에 도움을 받아야 될 그런 약한 사람들을 데리고 오겠다. 큰 무리를 이루어 이곳으로 돌아올 것이다. 눈물을 흘리면서 감사하면서 기쁨으로, 기쁨의 눈물이죠, 이것은. 그리고 간구할 때 내가 그들을 인도하겠다. 그러니까 이제는 하나님의 언약 백성으로 완전히 회복되었다는 것을 여기서 그렇게 말하는 거죠. 기도할 때 들어 응답해 주신다는 것은 바로 아버지와 자녀의 관계가 회복되었다. 그들이 넘어지지 않게 평탄한 길로 인도하여 물이 많은 시냇가로 가게 하겠다. 목자가 양들을 이렇게 인도하는 바로 그런 모습을 볼 수 있죠. 하나님께서 그렇게 해주신다는 거예요. 그래서 결론이 뭐냐 하니까 오늘 본문에 나는 이스라엘의 아버지이고, 그래서 나는 이스라엘의 아버지이다. 이 아버지라는 말을 구약성경에서는 별로 쓰지 않은데 여기서 썼어요. 원래 아버지라는 말을 구약에서 쓸 때는 이스라엘과 하나님 사이가 매우 밀접한 것을 나타내는 거예요. 그래서 호세아는 이스라엘을 가리켜 여호와의 사랑받는 아들로 표현했어요. 그러니까는 이스라엘은 하나님의 사랑받는 아들이고, 그리고 아버지 하나님은 아주 친밀한, 밀접한 그런 관계다. 그래서 영원한 사랑, 한결같은 사랑을 계속해서 베풀어 주신 아버지 하나님을 오늘 북이스라엘 또 포로된 남, 저 북쪽으로 또 저 온 세계로 흩어져 있는 이스라엘 백성들, 유대인들을 하나님께서 품으시고 회복시켜 주실 날이 반드시 올 줄로 믿습니다. 마찬가지로 사랑하는 우리 모든 하나님의 백성들은 하나님께서 아버지로서 한결같이 사랑하시고 영원히 사랑해 주시는 것을 믿고 오늘도 여기서 말씀하신 그 참 북이스라엘을 향해서 약속하신 그 평탄한 길로 인도하시고 물이 많은 시냇가로 가게 하시는 주님을 따라 인도하심을 따라서 오늘도 살아가는 저와 여러분들에게 축복합니다.